안녕하세요, 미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제는 더 이상 단타만 하시는 것이 아닌 장타를 위해서 장타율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전략적으로 두 가지 정도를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주된 포인트는 바로 이제는 그 방법을 알아서 장타랑 단타 둘 다 접근을 확실해 볼 수 있는 베터로서 성장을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기회를 오늘도 영상 속에서 제대로 습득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다들 초보일 경우 오래도록 게임을 하는 것이 금액적으로도 그렇고 집중력적으로도 그렇고 지식적으로도 그렇고 모든 것이 미숙한 바람에 결국에는 길게 진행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전까지는 쭉 계속해서 단타만 잡아보고 있었다 한다면 이제는 장타를 위해서 새로운 도전을 할 때가 됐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제 그 방법을 영상 속에서 모두 아낌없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속의 정보 모두 정성 가득히 만들었으니 끝까지 꼭 봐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길 바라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전략 방법, 바로 집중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집중력을 키운다라는 전략법, 솔직히 너무나도 힘들고 추상적입니다. 파악하기가 어려우실 겁니다. 하지만 말씀드릴 방법은 간단하니 집중해주세요. 집중력을 높인다는 것은 파워볼에 대해서 더욱 숙련을 하면서 적절한 방법을 알아간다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더 많이 알아보고 더 많이 공부하고 더 제대로 접근한다 라는 뜻이 되는 것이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복습이나 예습을 많이 하거나 정말 게임 자체를 가베스로라도 시뮬레이션 많이 돌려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만일 지금 복습 예습에 대해서 제대로 하고 계시지 않는데 장타를 하고 싶고 실력 상승을 시키고 싶으시다면 채널에서 금조법 셋, 분석법 셋, 전략법 3개를 각각 적어두고 공부하시고 마스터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복습을 매일같이 꾸준히 하시면서 게을리하지 마시고요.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게임의 시간을 적어도 1시간은 더 추가를 해서 해봐야 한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럴 법한 노력을 해서 접근하는 것이 최고의 방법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선택 따라가면 좋을지 잘 생각을 해보시고 장타로 서서히 접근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전략법은 바로바로 픽스터의 픽을 이제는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저도 픽을 주는 전문 베터이긴 하지만 이제는 저만의 픽만을 기대하거나 잡아가지 마시고 본인이 직접적으로 픽 선택을 도전해보시고 직접 실패와 수익을 빠르게 그리고 최대한 많이 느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파워볼만큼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는 만큼의 결과가 나오는 재테크는 요즘 보기가 힘든데요. 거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하는 만큼 하는 것 정도까지만 딱 투영이 됩니다. 그렇기에 내가 진짜 높은 성장을 하고자 한다면 더 많이 하고 더 많이 알고 더 많이 경험해야만 한다는 것을 부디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방법은 바로 다름 아닌 성장을 위해서는 노력과 희생 그리고 투자가 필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좋은 선택을 위해서 올바른 방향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단타율을 이렇게 노력해서 장타율로 발전을 시키면 결국에는 게임하는 시간이 늘어나게 됨에 따라서 어려운 점들도 자연스레 더 많이 생겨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럴 때는 당연히 자연스레 금조법이나 전략법 그리고 여러가지 부분에 대한 노력이 필요하고 미적 대처 또한 제대로 국룰을 정해놓고 가야 한다 라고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러니 부디 더 많은 대안을 가지고서 좋은 투자를 위해서 제대로 된 노력을 해보실 것을 말씀드리며 신중히 열심히 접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시간 뒤에 결국에는 성공이 온다고 내가 투자를 하는 것만큼의 결과가 올지 궁금하시다면 단타율만 보던 내가 일반 베터에서 숙련된 베터로 성장하면서 장타율을 노려볼 수 있을지 오늘 영상 조언을 통해서 직접 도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은 영상일 뿐입니다. 인터넷 강의 좋지만 궁금하거나 이해 안 되는 건 저한테 카톡으로 꼭 물어보고 배워가십시오. 그게 다른 사람보다 한 발자국 더 가는 길입니다. 이상 미남이었습니다.